노동하는 직업보다 오래 앉아있는 직업들이 퇴행성 척추증이 많고 결국 협착이나 디스크로 많이 간다는 거. 앉아있는 게 허리에 많이 안 좋아요. 앉아있을 때는 서 있을 때보다 허리의 압력이 세 배 이상 걸리기 때문에 척추에 가는 압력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두 가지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보통 이제 젊을 때는 몰라요. 왜냐하면 근육도 탄력성이 있고 근력도 좋아서 그때 모르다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디스크 퇴행성 변화가 생겨요. 디스크 안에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고, 그리고 관절, 또 척추에도 관절이 있거든요. 관절에도 관절 염증이 생기고 하면서 척추의 본연의 충격 흡수력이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점점 점점점 척추의 변형이 오는데, 그런 상태가 바로 중년 상태인데 거기에 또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허리가 많이 망가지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 중년이 되면 어때요? 배가 나오죠. 그리고 근육량이 많이 줄죠. 나이가 들수록 삼십 대 이후로 일 년에 근육량이 일 퍼센트씩 줄어요. 그러니까 이제 근육량이 줄고 또 배가 나오니까 척추가 과하게 전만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디스크나 후관절염 이런 척추 질환들이 많이 동반되는 게 중년층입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도 여러분들 중년 되면은 무슨 운동 많이 좋아하세요? 뭐 배드민턴, 테니스, 뭐 골프 이런 거 많이 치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젊었을 때 해왔던 운동이기도 하고, 그리고 편측 운동이 양측성 운동보다 더 재밌어요. 그래서 한쪽만 쓰는 운동을 몇 년, 몇십 년 하다 보면은 결국은 척추 골반이 틀어지면서 그걸로 인한 척추 질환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안 좋은 생활 습관, 그리고 운동법도 잘못된 운동법, 그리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근력 운동을 소홀히 해서 비만이라든지 근감소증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면서 결국에는 척추 질환이 발생합니다. 속근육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코어 근육이라고 하죠. 코어 근육이 상당히 중요해요. 척추 주변에서 코어 근육이 발달이 돼야지만 자세 유지근이라고 하잖아요. 똑바른 습관과 자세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코어 근육이 되게 중요한데, 그 코어 근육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두 가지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첫째는 브릿지 운동, 두 번째는 사냥개 운동입니다. 자, 브릿지 운동은요, 똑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 다리를 딱 발바닥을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엉덩이만 쭉 올려주는 거예요. 엉덩이만 쭉 올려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최대한 버티시는 거예요. 하늘을 보고 천장 봉사할 때 엉덩이만 들은 상태에서 그렇게 한 십 초 정도. 그리고 이거를 삼 세트 이 정도 해도 충분한데 열 번씩. 그러면 엉덩이, 허벅지, 그리고 허리까지 근육들이 단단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브릿지 운동 꼭 기억하시고요. 또 하나는 사냥개 운동입니다. 사냥개 운동은 뭐냐면, 사냥개가 걸을 때 어떻게 걸어요? 오른발을 가면 또 왼발이 가잖아요. 교차해서. 그런 것처럼 엎드린 자세에서 오른팔을 먼저 쭉 앞으로 뻗고, 그 다음에 반대쪽 왼다리를 쭉 드는 거예요. 반듯하게. 그렇게 되면 허리나 복근이나 엉덩이 근육들이 강화가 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십 초 동안 버티시고 또 반대쪽 다리를 쭉 앞뒤로 뻗어서 또 십 초 동안 버티는 거예요. 사냥개 운동. 이것도 한 번 할 때마다 십 회씩 하시면 코어 근육 강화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일단은 허리 통증을 예방하려면요, 오래 앉아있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앉아있더라도 좋은 의자를 써야 돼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의자도 약간 불합격. 원래 등받이가 좀 높아야 되고요. 그리고 좀 팔걸이가 좀 있어야 되고, 좀 더 나아가면 헤드레스트. 왜냐하면 이런 팔걸이, 등받이, 헤드레스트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앉아있을 때는 허리 압력이 많이 증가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뭔가 이제 팔로 걸치고 등을 걸치고 머리를 걸치면 척추로 가는 압력들이 분산되는 거예요. 그리고 높이, 높낮이가 조절이 돼야 돼. 사람마다 다리 길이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다리를 편하게 구십 도 정도 딱 굽혔을 때 발바닥이 온전하게 바닥에 편하게 닿는 정도의 그런, 어, 의자가 좋다. 너무 의자가 높거나 너무 낮은 의자는 무릎이 구십 도 이상 구부러지면 무릎에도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높이의 의자, 높이 조절이 되고, 그리고 뭐 헤드레스트, armrest, 뭐 그리고 등받이가 좋은. 더 나아가서는 등받이에 곡선이 좀 있으면 더 좋겠죠. 척추에 C자 커브를 만들어주니까 어, 그런 의자를 사용하는 게 좋다. 그래서 오래 앉아있는 게 안 좋은 습관이지만 오래 앉아있어야 된다면 의자를 활용하는 게 좋고요. 두 번째 생활수칙이라고 하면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점 근육량이 줄어든다고 했죠. 뭘 해야 돼요? 근력 운동. 여러분들 뭐 걷기 운동 이런 것도 많이 하지만 유산소 운동이잖아요. 근육량이 줄어들면 안 돼요. 나이 들어서. 근육이 줄어들면 각종 질환들이 옵니다. 심혈관계부터 해서 심지어는 암 발생 확률도 높아지는 게 중요한 게 근육이에요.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요, 근감소증이라는 새로운 질병을 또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근육량이 줄어드니까 각종 다양한 대사질환들이 나타나니까, 혈압, 당뇨뿐이 아니라. 그래서 근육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앞으로는 근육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삼십 대부터 사십 대부터 근육량이 감소하는 시기 때부터 여러분 열심히 근력 운동을 하셔야 한다는 거 정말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는요, 운동하더라도 항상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줘라. 나이가 들수록 어떻게 돼요? 점점점 근육은 육포처럼 말라가요. 근육은 말랑말랑 해야 되는데 육포는 어때요? 딱딱하잖아요. 그죠? 뻣뻣하고. 근육이 점점점 나이 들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떻습니까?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관절이 뻑뻑해지잖아요. 왜냐면 근육이나 힘줄의 탄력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운동할 때 안 다치려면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스트레칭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 최소한 십 분. 스트레칭만 열심히 해도요, 힘들어요. 제대로 하려면. 그래서 스트레칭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근력 운동, 스트레칭 중요하고요. 그리고 오래 앉는 습관은 척추 질환에 정말 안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 오시면은 특히 이제 많이 물어보는 게 어떨 때 뭐 수술해야 되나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지만 수술을 하지 않아야 될 증상에도 이제 수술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허리 통증이 오는 여러 가지 원인이 많은데 대부분의 허리 통증의 원인 중에서 제일 큰 게 바로 근육통이에요. 근육통은 말 그대로 삐끗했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근육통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한 동작에서 갑자기 근육이 경직돼서 나타나는 게 근육통이고, 어, 통증이 아주 극심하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다리에 쥐나게 되면 어때요? 다리에 쥐가 나게 되면 막 이렇게 못 걷잖아요. 똑같이 허리도 쥐가 나는 거예요. 근육이 경직돼서. 그러면 뭐, 어, 앉아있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할 정도로 통증이 심해지겠죠. 그래서 급격하게 어떤 특별한 동작에 의해서 나타나는, 어, 염좌라고 하죠. 그런 게 바로 근육통이고요. 이런 거는 간단한 물리치료라든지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며칠 안에 통증이 많이 완화되는 경향을 보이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디스크 많이 들어봤죠? 디스크는 실질적으로 척추와 척추 사이에 있는 추간판이라고 해서 충격을 흡수하는 구조물인데 이 디스크가 탈출된 거예요, 뒤로. 디스크가 뒤로 밀려가지고 신경을 누르는 건데 허리 통증과 더불어서 이 다리 저림이 나타나는 게 디스크 질환입니다. 다리 저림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앉아있을 때 더 심하게 신경이 눌리니까 더더욱 더 다리가 더 저리게 돼서 못 앉아있어요, 사실 이런 분들은. 그래서 디스크가 나온 정도에 따라서 뭐 초기 디스크도 있고 중기 디스크도 있고 터지게 되는데, 어, 터지게 되면 특징적으로 이제 밤에 통증이 너무 심해서 잠을 못 주무시죠, 일반적으로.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한 근육통 같은 경우에는 안정시에는 통증이 별로 없어요. 근데 디스크가 터져서 통증이 심하고 신경염증 생긴 사람들은 밤에 잘 때도 야간통 때문에 잠을 잘 못 자서 뭐 가끔씩 일일구로 병원에 또 입원하러 오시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그렇게 통증 양상이 좀 다르게 보셔야 됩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제 비수술적인 치료하다 보니까 수술 외적인 걸 말씀드릴게요. 비수술 치료 그러면은 여러분들 가장 집에서 많이 하는 게 뭐예요? 찜질이죠. 예, 찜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근육을 따뜻하게 해줘요. 그래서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있다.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급성 염좌라든지 근육통 이럴 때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많이 하는 게 뭐예요? 견인치료인데 집에서 뭐 거꾸로 매달린 거 이건 견인치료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거 말고요. 병원에서 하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병원에서. 병원에서 이제 견인기 가지고 견인치료 하잖아요. 그런 거는 어떨 때 하냐면 급성 통증으로 막 근육이 긴장될 때 잡아당기면 안 돼요. 약간 좀 디스크 통증이 심하지 않고 약간 좀 만성적인데 앉아있으면 통증이 심하신 분들, 근데 허리를 견인기로 잡아당기면 이 척추 압력이 좀 감소되거든요. 감압이 되거든요. 감압. 그래서 음압 현상에 의해서 디스크가 신경 눌러 압력이 좀 줄어드니까 견인 치료를 통해서 근육 이완뿐이 아니라 척추에서 디스크에 신경 눌러 압력이 좀 줄어드는 효과? 아, 그래서 견인 치료도 어느 정도 허리 통증에 이제 도움이 되는데, 근데 허리 통증의 급성기냐 아니면 만성이냐, 그리고 증상이 어떠냐에 따라서 취사 선택을 하는 게 견인 치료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 이제 도수치료. 도수치료가 뭐 지금 보건복지부에서 너무 과하게 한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과잉진료는 아니에요. 이게 도수치료가 사실은 필요한 사람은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물리치료사가 수기를 통해서 굳어있는 근육을 이제 풀어주는 게 도수치료거든요. 그리고 또 물리치료사의 숙련도에 따라서 이제 전반적인 밸런스를 잡아주는 여러 운동법이라든지 이런 것도 가르쳐주기도 하기 때문에 환자에 따라서 만성적으로 뭐 통증이 있다든지 또 급성 통증 같은 경우도 근육이 너무 경직됐다든지 할 때도 도수치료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디스크 환자들도 어느 정도 협착증 환자들도 근육이나 밸런스에 문제가 있다면 도수치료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저는 한의사잖아요. 또 재활과 전문이다 보니까 저희들은 뭘 하냐? 추나를 합니다. 추나. 추나요법. 건강보험 적용이 되잖아요. 일 년에 이십 회 정도까지. 근데 이 추나라는 거는 물리치료사 하는 게 아니라 한의사 직접 손으로 틀어진 뼈를 잡고 그리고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관절을 열어주면서 도수치료랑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한의사 직접적으로 전체 인체 균형을 맞춰주는 치료가 추나요법이에요. 추나요법도 허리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한의학적으로는 뭐 침치료 아시죠? 침치료. 침치료는 뭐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통증을 즉각적으로 저해해주는 효과도 있고요. 또 하나 신경염증이나 관절염이 심하다. 이럴 때 제가 추천드리는 치료법은 봉약침이라고 해서 꿀벌에서 아피톡신이라는 성분을 추출해가지고 주입을 하면은 우리 몸에서 항원 항체 반응이 일어나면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서 혈류량이 증가돼요. 그래서 관절염, 염증, 신경염, 염증 부위라는 거는 상처가 난 거잖아요. 신경의 상처나 관절 상처난 부위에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상처가 빨리 아물게 도와줘요. 그래서 봉침을 맞으면 관절이나 신경 쪽이 뻣뻣하거나 통증이 많이 가라앉죠. 하지만 알러지가 있는 사람 못 맞겠죠? 그런 장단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보통 전체적으로 다 통합해서 치료가 들어가는 게 보존치료예요. 의사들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나씩 하는 게 아니라 동시에 이렇게 같이 하면서 전체적으로 몸의 밸런스나 근육의 이완이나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치료를 하는 게 보존치료입니다. 그래서 어느 하나가 어, 특별하게 좋다라기보다는 그때그때 환자의 상황에 따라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치료를 해줘야지만 가장 좋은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